아, 로마서 십육 장 나오는 인물들을 우리가 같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고 어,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육 장 일꾼들은 너무나 중요한 인물들입니다. 어, 어떤 나라의 왕도 이렇게 이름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육 장에서 계속 나오는 이름이 이 이름들이죠. 어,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읽혀진 책인 성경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그냥 인물들이 아니죠. 어, 초대교회가 이단 누명을 쓰고 최고 어려움을 당했는데 어떻게 그들이 이겼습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그 부분들이 나오고 있죠. 첫 번째는 그들의 믿음 때문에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역사가 안, 안 일어납니까? 안 믿으니까 안 일어나는 것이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없습니다. 역사가 안 일어난 것 같아도 결국은 믿음은 반드시 역사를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 믿음의 역사와, 여러분 지금 기도응답 못 받고 있는 것은 낙심하지 말고 더 좋은 계획이 있지만 지난날에 안 믿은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와 그랬죠. 지금 우리의 후대들이 신앙생활하고 공부하는 것은 평생 가기 때문에 반드시 믿음의 역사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위에서 소리가 나보다 더 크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헷갈려요, 메시지를 보는데. 두 번째는 소망의 인내입니다. 소망 있는 자는 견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가 없으면, 소망이 없으면 어, 결국은 다 무너져 버립니다. 하루 살고 마는 인생이 되기 때문에 하루살이는 소망이 없죠. 어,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내일이 있기 때문에 오늘 힘들어도 견딜 수 있는 것이고, 특히 복음 가진 하나님 자녀들은 언약이 있기 때문에 언약 성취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오늘을 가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확실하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뭡니까? 세계복음화. 우리는 재림의 소망을 갖고 있고 부활의 참 소망을 갖고 있고 결국은 영원한 천국 가는 소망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어, 과거, 과거보다 현재보다 미래에 가장 중요한 응답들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이 비전을 가지고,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어, 내가 만약 여러분 큰 집으로 이사 가면 오늘 비록 작은 집에 살아도, 그죠? 뭐 비가 새고 뭐 바람이 막 들어와도 뭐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기쁠 수 있죠. 아, 나 기분 좋다. 내가 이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큰 집으로 간다. 날짜를 잡아놓으면 기쁘지 않습니까? 그죠? 아, 이거 얼마 안 남았구나 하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내일이면 좋은 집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문이 덜커덕거리고 바람 불고 뭐 심지어 비가 새도 괜찮습니다. 어, 기분 안 나쁩니다, 여러분. 내일 좋은 집에 가는데요. 여러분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오기 때문에 소망의 인내입니다. 우리가 지금 전도운동하는 것은 분명히 열매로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의 신앙도 다 열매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기도한 것도 다 열매로 나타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수고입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에게 수고하는 것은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 뭐 십만 원 주면 아깝지 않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물건 사러 갔다가 시장 가갖고 이쪽 집에서 만 원 주고 샀는데 이쪽 집 가니까 구천 원이야. 그럼 막 열받고 신경질 나, 그죠? 가서 바꿀까? 막 이런 마음도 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을 해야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 아가페 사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수많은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고통을 당하셨어요. 그 수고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키가 뭡니까, 여러분? 주 안에서. 주 안에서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의 사업과 산업과 학업이 주 안에서, 이렇게 되면 굉장한 응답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어, 이성간에도 그러잖아요. 그냥 사랑하면 그건 유효기간이 있다니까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사랑하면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사랑의 비밀 중에 최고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어려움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과 문제, 사건이 계속 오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어떤 일을 당해도 승리한다. 어떤 일을 당해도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영웅들, 우리가 날마다 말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믿음이 좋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와도 흔들릴 수 없습니다. 이기는 겁니다.
그 어려움이 하나님의 사랑을 무너뜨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괜찮습니다. 특히 욥 같은 경우를 한번 보십시오. 재산이 다 없어져 버리고 자녀들을 다 데려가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합니까? 내가 올 때도 그냥 오지 않았느냐. 그럼 갈 때도 그냥 가는 것이다. 공수래 공수거. 예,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에는 전부 주머니가 있잖아요. 그죠? 저도 주머니가 지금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는 됩니다. 여러분, 열 개. 그죠? 뭘 담으려고 열 개나 필요합니까? 근데 뭔가가 필요해. 다 담지 않습니까? 저는 왼쪽 주머니에 항상 손수건을 넣어 갖고 다닙니다. 이렇게. 항상. 한 번도 빠지면, 심지어 운동하러 갈 때도, 어디를 갈 때도, 반바지를 입어도, 집에서 잘 때만 수건을 안 가졌습니다. 그리고 뒷주머니에는 항상 가방이 없으면 지갑을 꽂고 다닙니다. 네, 그죠? 그리고 다른 데는 거의 넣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장례식에 많이 가봤잖아요. 수의를 입은 사람들을 보면 아무리 봐도 주머니가 없어요. 네, 가져가 갈 일이 없잖아요. 그죠? 이 땅에 올 때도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근데 갈 때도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올 때는 뭔가를 움켜쥐려고 막 부르짖잖아요. 그죠? 꽉 잡고 으악! 무슨 말입니까? 한번 해보자. 근데 갈 때는 딱 놔버립니다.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여러분. 다 놓고 갑니다. 그래서 주머니가 없는 거예요. 이거 이용해갖고 뭐라고 합니까? 그 뭐 이제 옛날 장례식 보면 그 수의 입히고 뭐 장례식을 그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막 노잣돈 달라고, 노잣돈. 뭔 돈이 필요합니까? 다 그건 자기들 먹으려고 하는 돈이죠. 그래서 어머니가 슬퍼서 못 가니까 돈을 좀 놔라 말이야. 돈을 밟고 막 올라가는 거예요. 멀리 있을수록 돈 많이 벌고. 근데 그때는 여러분 그게 맞는지 알고 다 합니다. 안 맞더라도 싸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합니다. 어머니, 부모에게 불충하는지 알고 불효하는지 알고. 사실은 여러분 아무 필요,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여러분 그걸 알았기 때문에 전혀 필요치 않았어요. 내가 올 때도 적신으로 가고 갈 때도 적신으로 가는데 뭐가 필요하겠느냐. 그런데 욥은 여러분, 여러분 오히려 성경에 보면 회개했다고 나옵니다. 회개했다 그래요. 큰 어려움이 들이닥쳤는데 잘못을 회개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조그만 사고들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을 보고 옷을 찢고 회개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를 보면서 불신앙하는 자들, 그죠? 자기 부인부터 시작해갖고 자기라는 모든 자들, 새 친구가 위로하고 왔는데 전부 다른 말하고 가고, 그냥 그걸 보면서 회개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이런 믿음이 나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요셉, 욥만큼 의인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축복을 확인하고 누리게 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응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얼마나 많은 사랑을 우리가 받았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봐요. 날마다 우리는 과거는 지나간 것이니까 발판 삼으라 그러는데 하나 생각할 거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해 와셨는가, 오셨는가를 생각하면서 기쁘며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온 거지 우리 힘으로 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쁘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마든지 그것 때문에 수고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늘 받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욥이 흔들릴 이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욥이 마지막에 얼굴을 재에다 묻고 회개했다고 합니다. 재를 묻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무슨 회개를 했습니까? 내가 전에는 하나님을 귀로만 들은 것 같은데 이제는 눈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회개 내용입니까? 전에도 문제 안 왔을 때도 눈으로 봤어야 되는데 귀로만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귀로 듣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것이 확실하잖아요. 그죠? 그걸 지금 회개하는 거예요. 있을 때나 없을 때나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똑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걸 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인들, 우리가 말하는 렘넌트들 보십시오. 그 중에 요셉이 믿음이 좋기, 좋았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사랑과 응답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왕 될 줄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렸을 때 이미 기름을 부어버렸다는 거예요. 교회사 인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의 위인들, 성진들 전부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뭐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사람 크로스비 보십시오. 뭐든지 할 수 없는 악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크로스비였어요. 근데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응답을 받았다니까요. 여러분 혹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런 분들이 있으면 뭐 답답한 일이 왔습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축복이 이 시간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운명이 바뀌어버려요, 여러분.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전 것은 지나갔다 그랬어요. 지나갔고 과거는 지나갔고 운명과 사주팔자 끝났고 이제는 새 것이 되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 원래 인간으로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모든 것, 모든 일을 다 만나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그 사랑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 사랑을 받지 못한 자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멸망받아야 될 사람인데 어떤 사람은 사람을 잘 만나서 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괜찮은 사람인데 이상한 사람을 만나서 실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을 만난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귀족도 축복을 받고 노예도 축복을 받았습니다. 도미틸라라는 왕족이 있어요. 도미틸라. 그 집 가문 무덤 속에 보면 암블리아의 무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에 나온 인물, 우리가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자 암블리아. 암블리아는 여러분 귀족 출신이 아닙니다. 바로 노예 출신이에요. 원래 노예입니다. 근데 거기에 귀속될 만큼 큰 은혜를 받아버렸어요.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같은 무덤에 있었기 때문에. 귀족들은 이름을 하나가 아니라 다 세 개를 씁니다. 석자를 씁니다. 예를 들면 존 F 케네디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그 귀족이라는 증명입니다. 근데 노예들은 그냥 이름만 덜컥 쓰고 말아버려요. 그냥 암블리아 이렇게 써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암블리아라고 그냥 썼지만 무덤에 가보면 무덤의 이름을 크게 대신 써놨어요. 크게 암블리아. 소리를 크게 한다고 큰, 큰 기록은 아니지만 그렇게 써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해석하기를 도미틸라 가문의 종이었는데 워낙 두 사람이 잘 믿으니까 같은 무덤에 묻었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귀족인 도미틸라 가문의 무덤에 암블리아의 무덤도 같이 있었다는 것은 확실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도미틸라의 믿음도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그죠? 대단한 믿음이잖아요. 성경을 믿은 거예요. 복음 안에서는 여러분 노예나 귀족이나 다 똑같다고 그랬거든요. 그걸 믿었기 때문에 같은 그 왕, 그 귀족들이 묻히는 무덤에 같이 묻었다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이죠, 이 사람도. 어, 우리가 잘 아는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나옵니다. 빌레몬은 주인이고 오네시모는 그 집의 노예였습니다. 노예. 근데 빌레몬의 집에서 오네시모가 도둑질을 한 거예요. 도둑질. 보통 일 아니죠, 이게. 그런데 걸려가지고 감옥에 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바울을 만나가지고 이 오네시모가 복음을 받고 인생이 바뀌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난 자를 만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 빌레몬은 빌레몬대로 축복을 받았고 오네시모는 오네시모대로 축복을 받았어요. 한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됐다니까요. 오네시모는 감독이 됐고 빌레몬은 그가 그 교회의 중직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누가 나옵니까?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가 나옵니다. 뭐 우리가 수요예배 때 같이 말씀을 나눴지 않습니까? 좀 모자라는 사람도 여러분 만나면 축복을 받도록 우리가 만들어줘야 돼요. 왜요? 저와 여러분들은 축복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돼. 나만 축복받고 끝나면 안 됩니다. 이 축복이, 이 사랑이 모든 자에게 전달돼야 돼요. 절대 포기하지 말고 믿음의 방향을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 이 참 복음의 맛을 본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 첫 번째 이유를 아는 자들이, 인생이 왜 망하는지 이유를 아는 자예요. 왜 사는지 이유를 알았기 때문에 거기에 생명을 건 자들이 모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을 거론하면 좀 뭐하지만 박영규 씨 있지 않습니까? 탤런트. 그 사람이 칠십구 세 동만이에요. 칠십구 세. 그런데 아 칠십이 세? 칠십이 세입니까? 구 세입니까? 헷갈리네. 본 사람들. 근데 결혼을 네 번째 했어요. 근데 몇 살 밑인지 압니까, 여러분? 스물네 살 차이. 자기 아들보다 세 살인가 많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네 번을 결혼한 거예요. 네 번을. 네 번을 결혼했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 그 전화에다 이름을 뭐라고 썼냐면은 허니라고 써. 허니. 예, 여러분들은 뭐라고 씁니까? 마누라. 저는 여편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편네라고 썼다니까 이상한데 옆에 있는 내 여자입니다, 여러분. 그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근데 옛날에 몇 번째 부인에게 난지 모르지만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예, 저는 처음 알았어요. 미국에 유학 가가지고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그 후로 십 년 동안 그냥 암흑기로 살았다는 거예요. 나도 죽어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아들 뒤를 따라서 잘 죽을 것인가? 늘 그걸 걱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정신을 차려가지고 늘 술로 살았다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어, 내가 이렇게 하면 하늘에 있는 우리 아들이 좋아하지 않겠, 않지 않겠느냐. 정신을 차리고 살자 하고 이제 다시 정신을 차렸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그 뒤에 뭘 생각합니까? 정신을 차렸다는데 그것이 얼만큼 갈 것인가? 또 문제가 어려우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드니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여러분 이 영적인 사실을 모르니까 인생이 왜 망하는지 왜 사는지를 모르는 게 그냥 태어났으니까 살지 뭐.
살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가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유를 알았다니까요. 왜 살고 왜 망하는지를 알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거기에 생을 들여버린 거예요. 이게 참 복음 가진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누명을 쓰고 어려움이 와도 괜찮은 겁니다. 형들이 다윗에게 뭐라, 뭐라고 합니까? 내가 왜 여기 왔느냐? 양이나 치고 있지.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유가 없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유 있는 삶이 돼야 돼요. 그냥 막 살면 안 됩니다. 그냥 예수 믿으니까 그냥 막 살았고 안 됩니다. 이유가 있어야 돼요. 이유. 누가 물어보면 말할 수 있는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유를 알았기 때문에 이유가 이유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이 이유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가다락방에 가면 죽는다. 모르는 바가 아니잖아요. 죽어요. 그런데 갑니다. 나와 상관이 없어요. 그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거기 갔는데 세상에서 최고 큰 응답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 응답이 시작된 겁니다. 이게 마가다락방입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축복입니다. 받은 축복이고 받을 축복이에요. 특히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가 받을 저주를 다 끝내버렸어요. 죄와 저주, 사단, 지옥의 권세를 끝내버렸어요. 우리가 그걸 발견하는 순간 흑암 권세는 완전히 떠나가는 것입니다. 이거 발견 못하면 절대로 안 떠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내가 받아야 될 죄, 저주 모든 것을 십자가에 이미 못 박아버렸다니까요. 그걸 깨닫는 순간 흑암은 무너지는 거예요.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꼭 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에서 두 번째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늘 말하잖아요. 초대교회는 중요한 내용을 알았습니다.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내용. 초대교회 전도자들이 여러분 열 몇 번에 거쳐서 항상 얘기한 게 예수가 그리스도의 됨을 말하고 그분이 부활하심에 대한 거기에 대한 당위성에 대해서 설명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거 해야 돼요. 다른 거 하면 안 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말해야 돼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었는가? 공자가 그리스도가 되면 안 되는가? 석가가 그리스도가 되면 안 되는가? 아니에요. 예수만 그리스도예요. 다른 이로서는 안 된다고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해서 내가 바로 그 길고 진리고 생명이기 때문에 다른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이걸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란 말은 사실 모든 문제 끝냈다는 겁니다. 이걸 날마다 누리면서 감사한 자들이 초대교회. 그러니까 승리할 수밖에 없죠. 감옥에 있을지라도 예수가 그리스도. 내가 실패했을지라도 예수가 그리스도.
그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겁니다. 그렇죠. 창세기 삼 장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완전히 끊김을 당했어요. 여러분, 제가 늘 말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떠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쫓아내버린 거죠. 에덴 동산에 우리를 쫓아냈어요. 근데 이거 우리가 절, 세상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떠났다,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인생은 저주, 재앙, 고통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 사랑하셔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생명의 복음의 원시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약속대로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내버렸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어느 정도 사랑하면 이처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나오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사랑한다는 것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시고 확인하고 증명해 버렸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한마디로 말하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중요한 사실이 나오죠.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하나님 나라. 우리는 여러분 사는 이유가 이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가장 중요한 얘기예요. 먹고 사는 건 놔둬라. 내가 할 테니까. 그리하면 이 모든 건 너에게 더하시겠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나라가 임했어요. 이미 뜻이 하늘에서 끝난 거예요. 근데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사탄이 이 땅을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세상 신이 장악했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이 시작됐고 그 구원받은 자들을 통해서 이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 하나님 나라. 하늘에서 이미 정해진 거예요. 예수님 오셔서 또 말했어요. 너희가 이거 해야 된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라. 우리는 그때까지 기다리고 그거 봤을 때는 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힘이 안 되잖아요. 우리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또 답을 주시고 완벽한 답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받고 증인이 되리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두렵고 힘들고 어렵지요. 그러나 하나님 주신 힘으로, 능력으로 나와 세상과 사단을 뛰어넘어 버렸어요. 뛰어넘은 정도가 아니라 이겼다는 것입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들이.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은 그들에게 증거를 주셨습니다. 증거를 가지고 나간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십칠 절. 이 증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증인으로 선 거예요.
어떤 증거를 주셨습니까? 성령의 역사. 어, 증거잖아요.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 받고 증인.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의 충만을 받을 것이니까 어디 가지 말고 기도하고 기다려라. 그때 하나님께 성령의 역사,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하니까 다 열다섯 나라 문이 열려버렸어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성령 충만 받으면 내가 세계복음화 하겠다. 너희를 성령 충만 받은 너희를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겠다. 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로 열다섯 나라 문을 열어버렸어요. 전도, 선교 하나님 답을 다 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말씀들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봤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성취의 축복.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자 문 열어버렸잖아요. 다 말씀한 거 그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거 증거를 보여주신 거예요. 삼천, 무려 삼천 제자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 시대를 보면서 여러분 기독교가 핍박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전하는 인물들을 보면서 삼천 제자가 일어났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하다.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현장이 변화돼 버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여러분, 저들이 놀래가지고 잡으러 다닐 정도로 현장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돼 버렸어요. 이 중요한 내용이 우리의 내용이 되고 응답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 가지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세 가지가 뭡니까? 첫 번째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이 나에게 매일 임하도록 기도해야 돼. 이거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그랬잖아요. 신앙생활. 이거 놓고 말씀, 기도, 전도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내용 가지고 모든 것을 기도로 이십사 시 기도를 여러분 삼 일만 한번 해보십시오. 이것만 집중적으로. 에스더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라가 절대 절명의 위기에 처했어요. 그 민족이, 나라가 아니라 나라는 끝났고 민족이 절대 절명의 위기에 처했으면 멸종을 당할 처지에 임한 거예요. 하만의 계략으로 말미암아 다 죽게 생긴 거예요. 그것을 모르드개 삼촌이 알고 에스더를 찾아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가서 말해라 이거예요. 그때 다짐하고 뭐라, 뭐라고 합니까? 삼촌에게 말해요. 삼촌, 수산에 있는 전 유다인들을 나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십시오. 지금부터 삼 일 동안 밤낮으로, 삼 일 동안 밤낮 이십사 시간 밤낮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왜요? 내가 지금 왕에게 가야 되니까. 그 당시 법은 왕에게 그냥 나가면 죽습니다. 왕비라도. 근데 그걸 무릅쓰고 나간 거예요. 나와 신, 하녀들도 같이 그렇게 기도하겠나이다. 여러분 성경 알다시피 그렇게 나가서 왕에게 고하고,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들을 멸하려고 했던 하만이 죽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삼 일 기도했는데 하나님 역사했어요. 삼 일 기도했는데. 그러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습니까? 안 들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 달라고 열흘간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대역사를 일으킵니다. 세계복음화의 문을 활짝 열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다음 주일 교회 오실 때 많은 증거를 안고 감사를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엿새 동안 하나님의 증거를 현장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다면 새롭게 시작되는 저와 우리 성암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울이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라고 고백할 만큼 정말 우리 전도자들이 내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로 고백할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그 사랑이 나를 통하여 우리 모든 일곱 지역과 이십사만 영혼들에게 증거되어서 그들이 살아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인생 모든 문제 해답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가 그 사랑이 날마다 확인되고 누려지고 체험되어져서 그 사랑을 받지 못하는 세상에 증거하길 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는 오늘 예배드린 모든 하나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과 미래와 후대 위에 성암 공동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